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준비했어요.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성경 이야기, 사고력을 키워주는 스티커 활동이라고 되어 있고요. 스티커 92개가 담겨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안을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 원치 않으시면 아래 표시된 시간으로 바로 건너뛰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를 붙이면서 이야기를 꾸미게끔 되어 있고요. 자, 스티커가 가운데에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이 담겨 있네요. 자, 이렇게 예수님 탄생 스토리를 알 수 있고 꾸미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스티커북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스티커 떼어내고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 베들레헴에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이 아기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축하하며 기쁨 가득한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붙여보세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여기 스티커들이 있는데요. 보시면 꽃다발을 드릴 수도 있고 포장된 선물을 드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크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우와, 예수님이 태어나신 순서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다윗 왕도 예수님의 할아버지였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으로 태어나셨어요. 자, 붙여보세요. 예수님의 조상에는 누가 누가 있는지 스티커를 붙이며 알아보세요. 자, 먼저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그 다음에 다윗, 솔로몬, 그 다음에 이게 요셉과 마리아, 그래서 마지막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은 믿음이 있고 착한 마리아와 요셉을 예수님의 부모로 선택하셨어요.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예수님을 잉태할 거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요셉과 결혼을 약속한 마리아는 깜짝 놀랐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자, 붙여보세요. 요셉과 행복한 결혼을 생각하는 마리아의 모습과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의 모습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행복한 결혼을 꿈꾸는 마리아, 자, 사랑 하트 모양 이렇게 해야 되나요? 자, 그리고 속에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 예수님, 여기 꽃다발 이렇게. 자, 옆에 요셉은 마리아가 결혼 전에 임신한 사실을 알고도 마리아를 미워하지 않고 조용히 결혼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요셉에게도 천사가 나타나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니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아기의 이름은 예수라고 알려주었어요. 자, 붙여보세요. 예수님이 태어나심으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는 예언이 이루어졌어요. 부모님에게 임마누엘이 무슨 뜻인지 물어보고 구름 부분에 글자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여기서 임마누엘이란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자, 임마누엘, 임, 마, 누, 엘. 자, 그 다음 장. 얼마 지나지 않아 유대를 다스리는 로마의 황제가 모든 사람에게 고향으로 가서 인구조사를 받으라고 명령했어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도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그곳 여관에는 빈 방이 없었어요. 그런데 마침 어떤 집주인이 마굿간을 내어줘서 마리아는 마굿간에서 아기를 낳고 말구유에 아기 예수님을 뉘었어요. 자, 붙여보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낮고 천한 곳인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곳의 모습을 떠올리며 동물들을 붙여보세요. 자, 그러면 동물들을 마구간이니까 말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병아리도 있고 꽃기호 닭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양도 있어요. 병아리도 있고 그 다음에 염소도 있네요. 이렇게 돼, 염소. 자, 이렇게 동물들도 꾸며봤고요. 그 다음 장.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하늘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밤중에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찬송한 거예요. 목자들은 천사들이 들려준 기쁜 소식을 듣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자, 붙여보세요. 천군과 천사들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찬송했어요. 찬송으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천사들의 모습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찬송하는 천사들 붙여볼게요. 기쁨의 찬송이었겠죠. 자, 이렇게 천사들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천사들 붙였고요. 그 다음 장. 다음으로 동방의 박사들에게 큰 별이 나타났어요. 박사들은 그 별이 왕이 태어난 것을 알리는 것임을 알고 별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헤롯 왕은 그 소식을 듣고 불안해하며 아기를 찾아 죽이려고 했어요. 붙여보세요. 새로운 왕이 태어날 것이라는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은 자신의 것을 빼앗길까봐 두려워했어요. 헤롯 왕이 가진 것과 진짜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있는 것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헤롯 왕이 가진 것은 이 세상의 것이지만 예수님은 왕들의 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기 위해 오신 분임을 아셨으면 좋겠네요. 자, 왕 중의 왕, 아기 예수님, 그 다음에 헤롯 왕, 목걸이, 그리고 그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장식. 자, 그 다음 장 또 넘어가 볼게요. 자, 헤롯 왕을 만나고 나서 다시 왕을 찾아 떠나는 박사들에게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또 나타나 길을 안내했어요. 그러더니 그 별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굿간 위에 멈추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안으로 들어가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준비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자, 붙여보세요. 왕을 찾아 떠난 동방 박사들과 길을 안내한 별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별 하고요. 그럼 동방 박사 세 사람을 스티커를 붙여야 되겠네요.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동방 박사도 이렇게 붙일게요. 자, 그 다음 동방 박사들이 준비한 선물을 손 위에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먼저 황금부터 드렸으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이렇게 예수님께 드렸어요. 여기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예수님의 신성과 왕권과 죽으심을 나타내는 예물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장 마음에 새겨요. 영원한 빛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리스를 스티커로 꾸미고 리스 가운데에 5개의 초를 붙여보세요. 자, 어디 볼까요?
자, 리스를 꾸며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흰색 촛불, 여기는 보라색 촛불, 여기도 보라색, 여기도 보라색, 그 다음에 이쪽은 분홍색 이렇게 꾸며봤어요. 자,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는 대강절은 지금 대강절 주기인데요. 예수님 성탄절 4주 전부터 대강절이라고 해요. 성탄절 4주 전부터 시작해요. 어두운 세상에 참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 주마다 촛불을 하나씩 밝힌다고 합니다. 자, 붙여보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카드로 전해볼까요? 아래 카드에 스티커를 예쁘게 장식해보세요. 자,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다양한 꾸미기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카드 꾸며봤고요. 그 다음 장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음에 새겨요. 앞에서 읽었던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생각하며 성탄트리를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보세요. 자, 선물, 이렇게 종도 붙이고요. 양말도 붙이고. 성탄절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것을 기념한 날이에요. 산타랑 물론 선물 받는 것도 좋지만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어요. 자, 이렇게 촛불 붙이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성탄트리도 꾸며봤고요. 여기까지 뭐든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이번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시는 그런 뜻깊은 성탄절 되시기를 바랄게요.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